지금 아니나 다를까 어, 비규제 지역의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어, 최근에 정부가 이제 규제 지역을 지정하면서 그 규제 지역에서 빗나간 지역들, 이 지역들의 풍선 효과가 좀 일어날 것이다. 제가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그 풍선 효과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시중에 풀린 돈이 너무 막대하기 때문에 이 자금이 주식시장으로도 일부 흘러들어갔지만 부동산 시장의 틈새, 어, 비규제 지역으로도 좀 흘러들어간 거죠. 그 중에서도 이제 동탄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제 집값이 좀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집값이 급등한다기보다는 거래가 좀 이루어지면서 호가가 급등하고 있다. 뭐 이게 조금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는 이제 그걸 또 어, 그래서 이제 동탄을 좀 유심히 보고 있다, 뭐 구리를 유심히 보고 있다, 뭐 이렇게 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유심히 보다가 보면은 집값이 또 올라가 버리겠죠. 집값이 올라간 상태에서 집값이 올랐으니까 또 규제를 들어가겠다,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이걸 조금 미리 하면 좋지 않았을까. 우리가 항상 규제라는 것은 이제 틈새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 틈새로 돈이 좀 흘러나갑니다. 이게 어, 뚝 같은 겁니다. 뚝. 우리가 이제 뚝을 잘 쌓아두잖아요. 그러면 물이 찰 거 아니에요. 그 물은 어디든 뚝이 약한 부분으로 흘러들어가서 그 뚝을 터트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은 좀 물과 같다, 이런 원리를 좀 알고 어, 규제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지금 아무튼 어, 이제 동탄에서 그리고 구리에서 뭐 여러 가지 안양이라든지 덕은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지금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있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정부에서 어, 시월 이십육일 날 보도를 했습니다. 이제 시월 이십칠일 날 배포가 된 자료인데요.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어, 수도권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를 집중 조사하겠다, 뭐 이런 어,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이 투기 과열 지구 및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부동산 불법 행위를 집중 조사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어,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풍선 효과를 이제 정부에서도 이제 알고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은 규제 지역 지정으로 풍선 효과가 우려되는 화성, 동탄, 구리 등까지 대상을 확대해서 추진할 계획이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곳들의 풍선 효과 지역에 불법적으로 이제 거래가 있었는지 그걸 조사한다는 건데요. 어, 풍선 효과 지역에서 불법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래, 일반 거래 같은 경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솔직히 일반 거래라고요. 이렇게 이제 불법 거래 같은 경우는 어, 뭐 아버지 회사에서 돈을 뭐 삼십억 대출받아서 집을 산다든지, 아니면 삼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어, 아빠가 이십억 주고 전세를 들어온다든지 이런 게 불법 거래거든요. 근데 이런 불법 거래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이 뭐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불법 거래가 문제가 아니라 어, 이 풍선 효과가 번져가고 있는 게 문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국토교통부는 어, 기획조사 및 현장 점검 확대를 통해서 토지거래 허가 관련 의무 위반, 그런데 이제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이게 해당이 안 되겠죠. 편법 자금 조달, 비규제 지역에서는 지금 자금이 조달되기 때문에 뭘 하고 있어요? 갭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고, 어, 전세를 끼고 있는 집을 살 때 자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갭 투자를 활용한 투자가 조금 일어나고 있는 거고요. 제 지인도 이제 동탄에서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는데 실제 이제 갭이 많이 끼어 있는, 어, 전세가 많이 끼어 있는 그런 매물들을 주로 찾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연하죠. 갑자기 이제 동탄에 실거주하는 사람이 늘어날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동탄은 실거주하지 않아도 돼, 전세 낀 집을 사도 돼, 이러다 보니까 그런 집들을 찾는 수요가 몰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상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고, 어, 제 지인도 이제 저번 주에 거의 한 세 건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동탄에 이제 공인중개사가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어, 제 지인이 세 건 했으면 전체적으로 얼마나 많은, 어, 이제 건수들이 좀 일어났을까. 실제 한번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탄역 앞에 있는 동탄역 시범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인데요. 조금만 내리다 보면은, 어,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격이 상승된, 어, 내역이 있죠. 최근 변동 내역에서 시월 이십칠일 날 오천만 원을 올렸다 하고 나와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어, 여기도 십일억 팔천만 원인데, 어, 시월 이십칠일 날 삼천만 원을 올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에 이제 이십팔 평이 있거든요. 이십팔 평을 좀 보게 되면은 지금, 어, 이제 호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올린 여기를 볼게요. 오천만 원을 올렸는데 그 전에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구월 달에 구억에서 십억 사이에 거래가 됐거든요. 구월에 구억에서 십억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얼마에 나와 있어요? 십이억 오천만 원. 그러면은, 어, 이게 호가상으로는 대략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높게 부른 거죠. 그리고 그나마도 최근에 오천만 원을 더 올린 거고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어, 약간 이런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뭐 동탄만 봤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다른 지역들도 아마 분위기는 조금 비슷할 겁니다. 그런데 수요가 좀 많이 몰리냐 적게 몰리냐 그 차이겠죠. 동탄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이렇게 동탄역을 지나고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강남까지 연결이 안 됐지만 나중에는 강남까지 연결될 계획이고, 강남까지 연결이 된다면은, 어, 굉장히 좋은 지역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의외로 동탄이 굉장히 크고 핫한 곳이잖아요.
어, 아까 이제 실거래가에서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핫할 때는 집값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찍었던 곳이고요. 그 뒤에 집값이 떨어지면서 팔억대까지 내려왔었는데 최근에 어, 십억까지 거래가 되고 십이억 오천, 만약에 이게 거래가 된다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집값이 폭등하던, 어, 그 시기보다 더 높은 가격에 최고가를 찍게 되겠죠. 그래서 보게 되니까 지금, 어, 비규제 지역으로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있고, 이 풍선 효과를 빠르게 잡지 않으면은 저 비규제 지역의 집값이 굉장히 급등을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정책이 빠르게 나와야 되고요. 아마 저 동탄 같은 경우는 화성 전체를 묶기가 조금 약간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안 묶은 것 같은데 나중에 이제 동탄구로 빠지게 되는데 그러면 동탄구만 묶어야지 라고 좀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일단 최대한 빠르게 저 지역도 어, 묶어야 되고요. 그런데 이게 또 묶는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어 이제 엠투 광의 통화량이 굉장히 늘어난 그런 시기거든요. 게다가 이제 금리가 저금리로 계속 가니까 통화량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죠. 돈이 계속 늘어나는 시기에 무조건 규제, 규제, 규제를 하다 보면은 이게 또, 어, 이렇게 좀 어디든지 악영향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규제를 하려면은 전체 다 했었어야 됐고, 이렇게 비규제 지역을 남겨둘 거면은 차라리 전체 다 규제를 하지 않는 그런 방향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은 이 다주택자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기본적으로 다주택자가 있어야지 그 다주택자가 전세도 내놓고 월세도 내놓는 겁니다. 시장의 공급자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적절한 다주택자는 오히려 시장의 공급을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똘똘한 한 채, 계속 한 채로 몰아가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강남의 집값이 매우 폭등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서울의 집값이 폭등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어 이제 다주택자가 무조건 나쁘다 그렇게 볼 게 아니라 다주택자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화될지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고요. 똘똘한 한 채로 자꾸 몰아가니까 강남의 집값이 몇십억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똑같은 일 주택자지만, 어, 강남에 집이 한 채 있는 사람과 강원도에 집이 한 채 있는 사람을 동일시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재산의 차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뭐 그런 부분을 이제 뭐 보유세로 풀어낸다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보유세로 아마 뭐 이제 당분간은, 어, 선거가 있으니까 이제 풀어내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그런 방법도 있다. 다양한 방법들을 써서 지금 좀 부동산을 잡지 않으면은 이 부동산이 굉장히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뭐 지금 많이 혼란스럽겠지만, 어, 지금 이제 뭐 사의를 표명하고 굉장히 혼란스럽긴 하겠지만 그건 그거고요. 그 사람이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거고 어, 계속 해 나가야죠. 정책을 해 나가야죠. 그래서 좀 이 부동산을 진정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공급 대책이나 약간은 뭐 다주택자를 위한 대책, 그리고 똘똘한 일 주택을 조금 포기하도록 하는 정책, 그런 정책들이 나오면은 어, 집값이 조금 안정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또 상황이 바뀌면 바뀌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신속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